네.
땡기면 일단 나는 안 움직이게 돼요.
나도 안 움직이고 나도 이게 아까 이렇게 뭐지?
예, 땡겼을 때요?
저항하게 돼요.
예, 저항하게 되고.
예, 아까 저항, 그거 표현이 확 와닿는 게 이게 땡기면 나도 이게 저항하게 돼. 그 땡겨지지 않으려고.
예, 예, 예.
예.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이렇게 있으시면 쭉 이렇게 밀어줬죠. 그렇죠. 서로 이렇게 밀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이게 밸런스가 이게 쫙 오십 대 오십으로 받고, 그리고 중요한, 더 중요하신 게 뭐냐면 여기가 유지가 돼요. 스페이스가.
음,
예? 보통 이렇게 되면은 깨지거든요. 예, 이렇게 되면은 이게 깨, 깨지기 때문에 자, 이렇게 딱 있는 상태에서 스페이스 유지, 스페이스 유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땡겨버리면. 음.
이렇게 유지가 되죠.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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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오, 예, 잘했어요. 훨씬 잘했네. 스텝마다 다 이게 회전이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이게 직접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로테이션, 그다음 이렇게 로테이션, 이렇게 로테이션, 이렇게 로테이션.
오른쪽 보내주고, 또 왼쪽 보내주고, 오른쪽 보내주고, 왼쪽 보내주고, 음.
계속 이렇게 로테이션을 하시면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홀드를 하셔도 이게 안 깨져요. 이렇게 있으시면, 그렇죠.
보내줘.
이렇게 딱 이제 여기가 걸렸죠? 딱 주세요. 네, 딱 걸렸죠? 이게 걸린 상태로 이렇게 되고, 그렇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거, 이쪽 보세요, 이쪽 보세요. 걸린 상태로 이렇게 되고, 뒤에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프레임 좋아요. 예, 프레임 지켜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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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주고. 어우, 잘했어요. 어우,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laughs>
잘했어요. 잘했어요. 음, 등에서 아주 반응이 쫙쫙쫙 오죠?
<laughs> 예, 예,
<laughs> 예, 이게 스트레치를 해야 되거든요, 이게.
예. 예, 종합적으로 뭐, 예.
예. 그래서 이게 내가 서로 이렇게 반대편 쪽으로 나가줘야 돼요. 음. 서로 이렇게 같은 쪽으로 나가시는 게 아니라 반대편으로.
음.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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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연습 많이 하셨어요?
예. <laughs> 예.
<laughs> 자, 오늘 할 거는, 오늘 할 거는 이제, 어, 저희 이걸 하시면서, 스탠다드를 하시면서 항상 하셔야 될 게, 남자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여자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이 스페이스를 굉장히 잘 지키셔야 돼요. 음. 근데 보통 하시면은 어, 이 스페이스를 되게 잘 안 지키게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제 자꾸 상체가 이렇게 앞으로 온다든가 그렇게 돼서 이 스페이스를 잘 안 지키게 돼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그 스페이스를 지키시면서 이렇게 로테이션 같은 걸 하는 이제 그런 연습을 할 텐데요. 일단은 되게 간단해요. 간단한데 이제 이게 이제 무너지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자, 보시면은 뭐, 뭐가 간단하시냐면요. 자, 이렇게 발 모으시고요. 발 모으시고 팔을 예, 잡아주세요. 그렇죠. 팔을 이렇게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뭐냐면 여기 공간이 계속 있어야 돼요. 똑같이. 근데 이제 로테이션 이제 로테이션을 하다 보면 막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쪽이 찌그러지거든요. 그래서 로테이션을 하셔도 발 움직이시면 안 돼요. 로테이션을 하셔도 이게 같이 이렇게 움직이게. 찌그러지면 안 돼.
와우.
찌그러지지 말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지키고 이쪽 로테이션을 하셔, 예, 벌써 찌그러지죠. 여기 로테이션을 하셔도 이렇게 같이. 자, 그래서 요거 하실 때 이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음. 이거를 제자리에서 하시는 게 아니에요. 제자리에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어떻게 되셔야 되냐면 서로 상체가 발은 고정돼 있잖아요. 발은 고정돼 있으셔도 서로 상체가 어떻게 되셔야 되냐면 앞으로 이렇게 서로 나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갈 때에는 이렇게 나오셔야 되고 이쪽으로 갈 때에는 이렇게 나오셔야 되고.
음.
그래서 이렇게 딱 있으시잖아요. 네, 제가 이렇게 딱 잡을게요. 저 팔 잡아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꽉 잡으세요. 네. 돼 있죠. 이렇게 로테이션. 이렇게 <laughs> 숙이면 안 돼요, 이게. <laughs> 숙이지 말고 이렇게 로테이션. 이쪽이 나오셔야 돼요. 서로 이쪽이 너무 크게. 자, 이렇게 보세요. 예, 꽉 잡으세요. 그렇죠. 이렇게 로테이션,
우와. <laughs> 이거 어떻게.
이렇게 로테이션. 그렇죠. 서로 이렇게 왼쪽, 오른쪽, 세우. 고개 세우면 <laughs> 고개 세우시고.
<laughs>
네, 간단해요. 이렇게 있으시면, 예, 이렇게 스트레치.
한다는데 스트레칭이 장난 아닌데요. 네. 네. 여기가 스트레칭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다시 오서 이렇게 스트레치. 등에서 스트레치가 돼요.
등.
예. 왜 그러냐면 제가 아까 전에 좀 전에 얘기해 드렸잖아요.
그 골반도 당기는.
이게 제자리에서 돌리는 게 아니고 나가는 거라고.
응.
이게 제자리에서 돌려버리시면은 상대방을 땡기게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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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서로 이렇게 나가주는 거지 제자리에서 돌리시는 게 아니에요.
예, 이렇게 한쪽씩 이렇게 나가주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등.
한쪽씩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등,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있으시면 가홀드 하셨죠? 가홀드 하셨으면 컨택은 하지 마세요.
네.
컨택은 하지 마시고 딱 가홀드만 딱 이렇게 잡으시고 이게 이렇게 지켜지셔야 돼요. 그렇죠. 이쪽 팔 고개 드시고 그러면 이제 반대쪽으로 갔을 때도 이쪽이 더 나와야 돼요. 기울어지거든요. 이쪽으로 나와야 돼요. 자, 이 프레임 지키고 지키면서 이쪽 스트레치, 이쪽 스트레치, 이쪽 스트레치, 이쪽 스트레치. 예. 좀 느낌 오세요? 그러니까 나가야 돼요.
네네네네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이렇게 있죠. 그러면 왼쪽이 이렇게 나가시고요. 헤드는 안, 바꿔도 돼요. 그때 이제 오른쪽이 이렇게 나가시고요. 그냥 그 상태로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이 나가고 왼쪽이 나가고 오른쪽이 나가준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음, 음, 네네네네.
음.
이게 이제 공간을 유지하는 방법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밥, 음,
그래서 딱 공간이 딱 유지돼 있, 이 공간을요, 되도록이면 남자나 여자나 지키려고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보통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잘 되거든요. 그럼 이쪽이 들어오죠.
음,
그럼 이쪽이 어떻게 돼요? 벌써 깨지죠. 그러니까 이거 상대방을 내가 이렇게 당기게 되면은 공간이 이렇게 깨져버려요.
음.
그래서 상대방을 당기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밀어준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예, 그렇죠.
어깨는 나란히, 어깨는 나란히 하면서,
오른쪽으로 밀고, 왼쪽으로 밀고, 오른쪽으로 밀고, 예, 그렇죠.
어깨 나란히 하면서.
이거를 계속 지켜주시면 돼요.
와우. <laughs> 예, 예, 예.
<laughs> 스트레치 좀 해야 돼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되시면 X자로 많이 쓰거든요. 이렇게 이쪽으로 스트레치, 등이 이쪽으로 스트레치, 이쪽으로 스트레치, 이렇게 스트레치가 많이 되세요.
음, 음, 음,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셔야 되고, 자, 이론적으로 제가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하시면요, 항상 상대방을 밀어주는 게 좋아요. 당기는 것보다. 왠지 아세요?
음. 음?
예.
네, 그래 공간이 유지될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 보시면 제가 이렇게 당기죠?
응, 응,
그러면은 버티게 돼요. 사람이.
응,
사람이 당기잖아요. 당기면 이렇게 탁 버텨요.
응, 응.
안 딸려가려고. 근데 이렇게 밀잖아요? 그럼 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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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예, 예. 이해되세요?
그러네, 가네요. <laughs> 뭐 버틸 수가 없네요.
예, <laughs> 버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밀어주면 가는데 당기면은 저항을 하거든요.
아, 희한하네.
그래서 어떻게 하시는 게 좋냐면 당기는 게 그래서 별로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항상 약간 밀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거든요.
음,
그래서 하시면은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남자 선생님들이 자, 이렇게 있을 때에는 자, 이제 내가 왼쪽을 서로 왼쪽을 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에 있을 때에는 서로 오른쪽을 밀어야 돼요. 오른쪽을 밀어주는 거예요. 그렇죠. 왼쪽을 밀고 오른쪽을 밀고 왼쪽을 밀고 오른쪽을 밀고 왼쪽을 밀고 오른쪽을 밀고. 예.
음,
좀 이해되셨어요?
음,
자, 그러면은 자, 이거 왜 했냐면요, 회전이 있어요. 회전, 보통 스텝이 다 회전이 있죠. 그러면 회전 있는 스텝을 하실 때에는 항상 이렇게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붙어버리거든요.
밀어.
그래서 내가 체중은 앞으로 가더라도 내 뒤, 내 센터는, 내 등은 이렇게 앞으로 가시는 게 아니라요. 약간 이렇게 라운드를 그리면서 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좀 이해되세요? 예, 예.
네네네네네.
그래서 스텝마다 다 이게 회전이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이게 직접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로테이션, 그다음 이렇게 로테이션, 이렇게 로테이션, 이렇게 로테이션.
오른쪽 보내주고, 또 왼쪽 보내주고, 오른쪽 보내주고, 왼쪽 보내주고, 음.
계속 이렇게 로테이션을 하시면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홀드를 하셔도 이게 안 깨져요. 이렇게 있으시면, 그렇죠.
보내줘.
이렇게 딱 이제 여기가 걸렸죠? 딱 주세요. 네, 딱 걸렸죠? 이게 걸린 상태로 이렇게 되고, 그렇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거, 이쪽 보세요, 이쪽 보세요. 걸린 상태로 이렇게 되고, 뒤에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프레임 좋아요. 예, 프레임 지켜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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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주고. 어우, 잘했어요. 어우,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laughs>
잘했어요. 잘했어요. 음, 등에서 아주 반응이 쫙쫙쫙 오죠?
<laughs> 예, 예,
<laughs> 예, 이게 스트레치를 해야 되거든요, 이게.
예. 예, 종합적으로 뭐, 예.
예. 그래서 이게 내가 서로 이렇게 반대편 쪽으로 나가줘야 돼요. 음. 서로 이렇게 같은 쪽으로 나가시는 게 아니라 반대편으로.
음.
반대편으로, 음. 반대편으로. 자, 이게 이제 땡기긴 땡기시면은 이렇게 되시, 되시거든요. 자, 이렇게 있고 땡기면은 자, 이렇게 돼요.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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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근데 그런 거 많이 하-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돼요.
또 나, 남성 회원님들이 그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네. 그, 네.
손으로, 예. 밀어주는 거보단 당겨주는 게 많더라고요.
네. 여자 선생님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음. 있으시면 이렇게 땡기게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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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땡기게 되거든요. 예. 이렇게 땡기든가. 예.
아.
그러면은 뭐가 있냐면 상대방이 할 수가 없어요.
아. 무겁고, 뭐, 어떻게, 어, 움직다석이 하기 힘드네.
예. 그러니까 움직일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밸런스가 다 깨지거든요.
아,
이게 서로가 약간 서로의 중심 있죠. 서로의 중, 서로의 중심이 축이 돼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지, 내가 축이 돼서 이렇게 상대방이 움직인다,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근데 땡기시게 되면은 내가 축이 돼버려요. 그래서 상대방을 막 이렇게 움직이게 되거든요. 그러면 상대방도 밸런스가 엄청 잘 깨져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이렇게 땡기시는 게 별로 좋지가 않으세요, 서로. 그래서 남자 선생님들도, 예.
네네, 알겠어요. 땡기는 건 없다 생각할게요.
예. 그래서 남자 선생님들도 많이 땡기시거든요. 언제 많이 땡기시냐면 이제 spin turn 같은 거 할 때, 턴 있는 스텝 하실 때.
음, 여자를 돌려주려고.
그쵸. 여자 돌려주시려고 이제 땡기는데, 그러면 남자 선생님들이 제일 땡겼을 때 제일 많이 나오는 현상은 뭐냐면 이게 제일 많이 나와요. 이 오른쪽 팔이 이게 유지를 못해요.
음.
이게 당겨버리셔, 당기시면은 이 엘보가 뒤로 가버리시거든요. 그러면 이 숄더가 굉장히 많이 잘 까지기, 되게 잘 까져요. 그래서 이렇게 앞에 있는 상태에서 항상 움직이셔야 되기 때문에 내가 이걸 당긴다기보다는 내가 왼쪽이 들어가 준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쪽을 보내준다. 아, 이쪽을 보내준다.
예, 예. 예, 예, 예.
땡기는 게 아니라 이쪽을 보내준다.
들어, 예, 예, 예.
예, 그게 굉장히 차이가 있어요. 예.
차이가 커요. 이게 이제 영상으로 보실 때는 그게, 예, 그게 그건 것 같은데, 이렇게 당하는 사람, 당하는 사람에서 입장에서는 엄청 그게 힘들게 되거든요.
예. 그게 그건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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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이렇게 오른쪽 회전인데 얘를 땡기냐 아니면 얘를 보내냐, 그게 완전히 틀려요.
그게 틀리죠. 예, 예.
서로 사, 사, 서로가 틀려요.
예.
예.
그쵸. 내가 이제 밀어주시게 되면은 뭐가 있냐면 나도 움직이게 돼요. 내가 가만히 있는 게, 가만히 있고 상대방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나도 움직이면서 상대방도 움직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밀어주면 좋은데, 땡기면 일단 나는 안 움직이게 돼요.
네. 나도 안 움직이고 나도 이게 아까 이렇게 뭐지?
예, 땡겼을 때요?
저항하게 돼요.
예, 저항하게 되고.
예, 아까 저항, 그거 표현이 확 와닿는 게 이게 땡기면 나도 이렇게 저항하게 돼. 그 땡겨지지 않으려고.
예, 예, 예.
예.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이렇게 있으시면 쭉 이렇게 밀어줬죠. 그렇죠. 서로 이렇게 밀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이게 밸런스가 이게 쫙 오십 대 오십으로 받고, 그리고 중요한, 더 중요하신 게 뭐냐면 여기가 유지가 돼요. 스페이스가.
음,
예? 보통 이렇게 되면은 깨지거든요. 예, 이렇게 되면은 이게 깨, 깨지기 때문에, 자, 이렇게 딱 있는 상태에서 스페이스 유지, 스페이스 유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땡겨버리면. 음.
이렇게 유지가 되죠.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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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오, 예, 잘했어요. 훨씬 잘네.
<laughs>
예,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 턴을 하면서도 항상 위에가 저희는 똑같아야 되거든요.
음, 음, 공.
유지가 돼야 되거든요. 이게 찌그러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쫙 펴져 있는 상태에서 항상 회전을 만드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나가는 쪽으로 하셔야 이게 유지가 되시기가 쉬워요.
네, 네, 네.
알겠죠? 자, 그래서 턴이 많아요. 턴이 많아요, 스텝에. 그리고 조금 조금씩 다 씨비엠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턴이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요거를 유지해서, 그렇죠.
턴이면 무조건 밀, 보내준다. 땡, 당기는 게 아니라 밀어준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밀어준다고 생각하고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예, 모양은 똑같지만 당기는 거하고 미는 거하고는 완전 틀리다.
틀려요. 예, 예, 예.
예, 알겠어요.
아시겠죠?